안녕하십니까. 원어의 샘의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 원어의 샘 제133강 성경에서 말하는 죽은 자들이 누구인가? 자, 이 제목을 가지고 원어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5절을 보겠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자, 하나님께서 첫 아담을 창조하신 후에 에덴 동산에 두시고 에덴 동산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령하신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로 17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럼 아담과 하와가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으니까 죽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조심해야 할 것은 인간들이, 사람들이 사용한 단어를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셨을 때에도 사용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단어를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실제 죽은 자들을 말할 때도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죽은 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악과를 먹고 죽은 상태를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자, 로마서 5장 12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선악과를 먹은 사건을 신약에서는 죄와 사망이 들어온 상태를 말하며 이때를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에 죄와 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죽은 자들이에요. 에베소 2장 1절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첫사람 아담에게 속하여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는 이 사람들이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에베소 2장 2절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자, 여기서 말하는 이 그때가 바로 뭐예요? 죽었을 때를 말합니다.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고 있을 때가 바로 죽었을 때인데, 이 죽었을 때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 사탄을 따르는데, 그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 있습니다. 마귀 사탄의 영의 지배를 받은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불순종하고 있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죽은 자들입니다. 에베소 2장 3절 보겠습니다. 전에는 언제? 죽었을 때, 우리도 죽었을 때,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이 전에는 죽은 자였을 때를 말하는데, 이 죽은 자였을 때 어떻게 살았습니까? 우리도 죽은 자였을 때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능동적으로 행하고 있었는데, 다른 죽은 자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죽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이것을 헬라 원문을 보게 되었지만 미완료 능동태로서 계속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 수밖에 없는 상태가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죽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계시록 3장 1절 보겠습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기서 살았다는 이름도 현재형이고 죽은 자로다 할 때 죽은 자도 현재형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현재 산자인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현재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현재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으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불순종하며 살았다는 실상은 죽은 자들을 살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숨이 끊어져 죽어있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죽은 자들, 주여 주여 부르고 있지만 여전히 죄와 사망 가운데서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한 대로 살고 있는 살았다는 실상은 죽은 자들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런 죽은 자들이 교회 밖에도 있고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이런 죽은 자들을 살려서 하나님 앞에 산 자로 드리는 것이 오늘날 교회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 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는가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